와, 라인, 탐켄치 상대로 라인전을 이긴다고? 그게 말이 됩니까? Kayle로 탐켄치 라인전 이기려면 호희 정도 아니면 불가능한데. 뭐냐 넌 또. 이게 physical is dragon.
유하. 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이러고 다섯 명 다 뒤지면 레전드.
내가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얘가 데프트 부캐야. 오!
있다면 굳이 내가 왔겠어?
이걸 못 잡는다고? W를 왜 찍어?
이건 말하는 동물.
아.
그냥 조그만 다른 보이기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와드 세 개 레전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걸 못 맞춘다고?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아싸, 더블 킬. 아, 뭔템 가지?
불의에 맞서 싸우는 감정 따위 버려야 해.
아, 탐켄치도 일 킬 먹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이번 판은 도벽을 들었습니다. 탐켄치 상대로는 유성보다는 도벽이 나을 것 같아서. 지금은 싸워도 유일하게 이길 수 있어. 지냐 설마?
제 향한 길은 혼자
이걸 다 계산했지. 뒤져라. 오마이와 뭐 신데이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Q 안 맞아서 다행이다. 라인 안 밀어주냐? 와, 탐켄치는 강하구나.
악이 도사리는 곳은 그 어디든
아, 돈이 애매하네. 다 팔면 나오겠지? 도벽으로 백칠십 원 벌었죠.
도벽도 괜찮은 것 같다. 확실히 템이 쭉쭉 나오네. 쭉쭉쭉쭉쭉쭉. 카타리나 팀이네. 카타리나 하는 앤가? 와, 딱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거 맞는다. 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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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? 어디다 Q 꽂냐? 와, 어디다 Q 꽂고 어디다 E 꽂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다 E 꽂냐라고 말하려 했었는데 말이 잘못 나와서 어디다 Q 꽂냐라고 말을 했어. 근데 Q도 말한 대로 이루어졌어. 말하는 대로. Q 절대 안 맞죠? 태어나서 Q 맞아본 적이 없죠? 피하고. 얘는 그걸 안 찍었네. 와, 라인, 탐켄치 상대로 라인전을 이긴다고? 그게 말이 됩니까? K일로 탐켄치 라인전 이기려면 호희 정도 아니면 불가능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성. 하나, 둘, 셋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은 것 같기도 하고 산 것 같기도 하고.
더블 킬.
아! 이 시대로 빨리 육 찍게 해주세요. 찍는 순간 뒤진 거다. 뒤졌다고 복창해라. 육이다. 일단 Q를 피하고.
어머니의 검을 손에 쥔
인생은 원래 생각대로 안 되는 법. 일단 Q를 맞추고 Q를 피합니다. 그 다음에 평 무조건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드 먹고 평, 궁 딱 꽂으면서 평.
더블 킬.
고스트를 생각 못했네. 사실상 궁 안 쓰고 평타 때렸으면 잡았어. <laughs> 육 렙 지금이래.
그렇지, 이거 완벽한 연기력까지. 아! 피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호. 죽은 것 같은데? 살았다. 야, 안 와! 먹히면 죽는다고. 어? 뭐야? 상대방을 당황하게 해서 우린 이겼다. 한 방에 안 죽는다. 제발. 어머니 아버지 말 잘 들을게요. 어머니 아버지 말 잘 들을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
효도하겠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. 여길로 갈 줄은 상상도 못했지 드래곤. 제발 제발. 아, 그렇지. <laughs> 이것이 아이큐 육천사백의 플레이. 으흠. 형 Q 마무리. 그렇지. 쟤도 잡아야지. 아이큐 육십사도 피한다고.
쌀 중입니다.
아이세븐 육천사백이야?
빛나는 영광을 향해 비상해.
아, 도벽 든 걸 자꾸 까먹는다. 도벽으로 삼백구십 원이나 벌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이, 템트리가 왜 이래? 미친놈이었네. 피하고! 피하고! 그냥 뒤져, 씨발. 야, 이거 이제 바뀌었네? 탐켄치 너프 먹었구나. 스턴 건 다음에 그거 안 되네. 어? 질 것 같은데? 어? 호호, double kill legend. 내가 아, 죽은 이유는 이 트리플 킬을 계산해서 죽은 거예요. 다 알죠? 알 사람들은 알 거야. 음성 인식 게임. 피하고! 역시 데프트 부캐.
손은 약간 반응 속도가 좀 느려. 그죠?
변
어시는요? 오, 저걸 살리네. 나 혼자 먹을래. 혼자 먹으면 개꿀. 저걸 혼자 먹게 해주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둘이 먹었네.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.
분노다.
와. 점심시간이네!
더블 킬.
<laughs> 걔 난리 나는 판이다. 카라잇!
천상의 왕
뻘궁? 어차피 백팔 초 동안 궁 쓸 일이 없을 거거든. 선견지명 십상타치인 거 보여드림. 어, 밀어줬으면 감사합니다, 아니네. 아니.
제압되었습니다.
라인 몇 라인이 탄 거야? 어, 궁이 없어. 궁 쓰지 말걸. 어, 뭐가 온다. 선견지명 십상타치.
불의에 맞서 싸우 감정 따위 거둬.
아, 육 찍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케일로 라이즈 원래 힘들어요. 갱 불러야 돼?
전설의 추.
아이고. 피즈는 여기 있는데.
일멸의 땅 정의가 피어오르리. 회개하는 자들에게만 미래가 있을 것이다.
<laughs> 준일이 중일이니. 드립봐. 이걸 피했다고? 아, 위험해.
곧 소멸됩니다.
야, 점심시간이냐? 람머스! 아... 분명히 점심시간 피했는데. <laughs> 조영기의 면허학원은 누구야? <laughs> 피들스틱. 템이 애매하네. 아. 형 존나 빨라. 아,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, 얘는. 아, 탐켄치 개 약해졌네. <laughs> 템이 왜 안 나오냐, 얘.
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.
라인전 탐켄치 약해졌구나.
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.
이번엔 피즈를 이길까 질까? 질 것 같아. 십일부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전설의 출현.
감정만
십일 좀 찍게 해주세요. 어, 왜 매혹 안 걸어? 매혹이 아니라 그거 뭐야, 도발 안 걸어. 이거지. 연기력 봤어? 와, 진짜로 지나가던 송강호 선, 선생님도 와, 이게 연기지 할 정도의 완벽한 연기력이었다. 리얼로다가. 왜
타락한 자들이 안녕.
물력상걸 오랜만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고이 모셔 보내드리오리다. 연변의 약속 진달래고.
학살 중입니다. 전설의 출현. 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나 왜 영약 안 사줬냐? 아, 창선이 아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공속신이 너무 좋다. 역시 망한신보단 공속신이지.
전설의 출현.
와, 비전 하는 순간 세방컷. 내 방이냉.
성화된 몸.
뭐냐, 넌 또. 이게 physical easy dragon. 상대 템 상태를 확인해서 E를 쓰는 순간 상대는 E를 못 쓰게, 탐켄치 E를 못 쓰게 하고,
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태어났다.
완벽한 계산으로 리신까지 말뚝딜로 잡아주는 모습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피들 궁쳐맞고 뒤진다. 봐봐, 말하는 대로 되는 게 내 인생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피들이 올 때가 됐는데. 우와. 뒤지진 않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피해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 호이 파이.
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음파를 피해야 돼. 빵.